멀티 한번 해줘야 되나?
그냥 멀티 먹어도 되고 뭐.
맵도 성검 만들만 하지.
닥터를 가고 싶긴 한데, 아, 근데 제 휴먼 있어가지고, 씨. 일단 상황 봐서 해야겠다. 일단 원원은 하고, 그럼 장기전 가면은 닥터 가야겠다.
야, 휴먼 있는데 닥터 간다고? 제정신이야?
내 스펠 안 갈 것 같은데? 장기전 가도?
아, 설마 그렇게 생각이 없겠어? <laughs> 설마 그만돼.
안 갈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일단 뭐 닥터는 바로는 안 갈 거야, 근데.
오케이. 블마 제대로 한번 키워보자.
어. 일단 나 앞마당 사냥 하려고.
아, 오케이 오케이. 그러면 나도 앞마당 잡고 멀티는 그쪽으로 할게.
어,
아니다, 그러면 멀티를 여기다 먹으면은 militia가 두 번 써야 되니까 그냥 내가 센터 진출해서 센터 먹고 아이템 넣어주면 되니까 센터 먹고 militia는 그냥 그쪽으로 좀 이따 보낼게.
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.
어차피 바로 보내도 크게 도움 안 되니까 천천히 보낼게.
어, 천천히 보내도 돼?
아, 빨리 먹어야 되겠다. 지금 가는 중.
응.
멀티 한다는 생각 안 하겠지 이러면?
<laughs>
키퍼 바로 왔어.
음. 이러면 아마 바로 멀티하는 생각 안 할 것 같아. 어, 시작 아이템 좋고.
아, 움직여 멍청한 놈아.
아, 앞마당 사냥 끝났어?
어?
투어 헌트리즈인가? 어, 내가 휴먼 앞마당 가볼게, 내가.
음.
멀티인 것 같다.
아유, 나 두 개나 죽었어.
뭐야, 여기 아니네? 내가 여기 사냥했다, 그러면.
맞다. 상관없어, 근데. 아, 뭐야, 저 같이 온 거는 오반데?
어, 소리. 아, 내가 그냥 이거 투비스를 할까, 그냥? 이걸? 원원원 말고?
야, 아메 여기 있다.
어.
야, 아메 아이템 보니까 저기 휴먼 한마당 먹어. 아니, 나엘 한마당 먹어.
아, 저 형 앞마당 귀찮게 하네. 내가 이거 3렙 찍고 내가 저거 막으러 가줄게, 내가.
어. 아, 저 개귀찮네.
그냥 어떻게 좀 받아갈게, 이거.
어. 야, 너 공유 좀 해. 야, 이거 먹어, 이것도.
어.
꿀, 꿀, 꿀. 어, 나 꿀 줘. 아, 뭐야, 터 깨졌네.
형, 나 이거 투비스 할게, 투비스.
음.
아, 근데 나 그런 너무 많이 뽑았네. 5마리까지 뽑았네.
우리도 앞마당 박살내야지.
야, 얘 나의 적당히란 걸 안 하네?
공유 좀 해, 공유 좀.
아, 공량 있어?
타워 3개 짓네. 다 부셔야 되겠다.
일단 형, 멀티 깨지겠다, 형.
아, 그러네.
키퍼 푸탈.
어, 뭐야? 어, 씨발, 휴먼 나한테 왔어.
휴먼도 선택해야 돼.
아, 나 불마나 그쪽으로 가야겠다. 아, 이 게임 좀 더럽게 되는데, 이거?
나엘이 포탈 샀다.
난 아까 전에 내 불만 포탑 탔어.
아, 진짜?
응. 피 없어가지고, 체력 좀 채우고 온 것 같은데?
야, 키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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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퍼. 당한 만큼 갚아줬다. <laughs> 그냥 우클릭. 그거 막을만하냐?
형이, 잠깐, 형이 내 grunt 좀 컨트롤 좀 해줘.
내가 포탈 사?
나 본진 막아야 돼.
내가 그냥 네 본인 포탈 살게.
어.
너 컨 잘해라. 너 불마 봐야 돼.
어. 아, 빼야 돼. 헌트리스가 많아가지고. 아, 귀찮게 하네. 이 새끼들.
야, 피해라.
나이스, 임신공. 어, 이거 잠깐만, 이거, 아, 이거 포탑 타이밍 봐. 씨, 아깝다.
까비. 센터?
센터? 어. 아, 이 새끼들 귀찮게 하네.
아하이, 야.
저거 내가 막으러 와줄게. 아, 내 블락 mana 다 떨어졌다, 씨.
야, 시연은 잡어, 여기. 내 그럼 써가지고. 아, 내 품에 써서. 아, 아메랑 불마만 가면 어차피.
뭐야, 팬더 나왔어? 형, 나 나무 좀. 가운데를 내가 이거 사양할게, 이거.
어. 클릭 가.
거기 한번 보고 와라 멀티.
오케이.
야, 저 친구 있어.
야, 씨, 나의 본진에 타워 박아줬구만? 타워 먼저 진다.
응? 아, 아직 멀티는 안 냈고.
타워 먼저, 어.
오케이.
새끼들 독하게 게임하네.
어허허, 오네. 야, 여기도 어테크로 나오는 거 하나 남았어.
어.
휴먼도 테크 되게 늦은, 아, 야, 막 나왔구나. 너 포탈 있으니까 너가 좀 센 거 잡어. 나 이런 거 천천히 잡을게.
어. 나 이런 데 한번 빼먹게 할게, 나.
어. 나 마킹 이제 눌렀어?
어. 아, 내 최종 조합을 윈드라이더를 할지, 닥터로 갈지 고민된다. 내 여기 한번 잡고 내가 휴먼 한번 찌를게.
어.
인드론 쏘라. 발렘 안 나온 게 조금 아쉽네.
아직 하나 남았어.
민채.
어, 야, 큰일 났다.
왜?
포탈이 없거든.
홀리. 와, 뭐야, 이 새끼. 타워만 존나 박아놨네, 휴먼. 예. 어떻게 내가 형 도와주러 갈 수가 없다.
아, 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. 에이, 휴먼 본진을 가야 돼. 아, 본진 열었구나.
나만 깰게.
어. 타워 더 박을 걸 그랬네.
새끼들 게임 독하게 하네. 휴먼이 타워밖에 안 짓네. 형, 내 여기 홀 깨고 내 도와주러 갈게.
어.
아, 근데, 아, 겁 나왔네, 나엘이.
와, 이거 아이씨.
이야.
그냥 나의 본진도 깔 수 있으면 나의 본진 가는 게
아니, 나의 본진에 타워 있어가지고, 저 워드 있어가지고, 존나 그 까기가 불편한 상황이야. 아, 나 잠깐만, 이거 안 되겠다, 이거.
지금 드라이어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씨발. 저 아메를 까야겠는데? 내가? 아, 리주 걸어줬네.
얘 근데 그거 있어. 부활 있어, 부활. 어허, 안 돼.
오, 야,
안 돼.
땡큐, 땡큐, 날렸어.
나이스. 일단 까서 보내자. 더 돌려보내야 돼.
어.
어?
이 스발놈의 자식들, 이거.
에이, 마킹. 아이, 마킹 해.
나 지금 아메 노리고 있어, 나 지금.
될것 같은데, 이거. 팬더. 아이고, 리즈.
아, 이 스발놈의 새끼들, 이거 게임 역같이 하네.
아, 터졌네, 앞마당. 아. 아니, 타워 완성됐어. 타워 완성됐어, 여기. 불마 나오면 불마 저거 정리 좀 해줘.
오케이. 나 일단 나 병력 한번 뺄게, 나 이거. 그런트, 씨발, 오지게 희생했다, 씨.
잘하네.
보니까 지금 화력을 완전 나엘한테 그 몰빵해줬네, 지금. 휴먼이 돈 있는 거를. 형, 여기 잡죠, 여기. 아, 막아야 되나?
한번 밀어내고 해야 될 것 같아. 야, 포탈 없어지.
어.
그래서.
씨발, 포탈 없으면 뒤져야지. 나,
아래쪽으로 가, 니가.
마킹 3렙이야, 근데.
마킹도 그거 없긴 하네. 팬더 까자, 그냥 어거지로.
어.
먼저.
팬더 가면 다 죽는 거 아니야, 이거, 지금.
아, 맞네. 다 죽네. 드라 까고, 보면 먹고.
던져놓고.
아유, 씨발, 쿨 타임이야? 왜 안 날려, 이 새끼들.
나이스. 개꿀이다. 아, 달달하다.
아, 근데 저 코드 뱃속에 저거 소화되려면 오래 걸리는데.
그 먹자 여기.
응. 그래, 주도권 잡고 있어가지고, 가운데 샘도 이용할 수 있고.
내가 여기서 shredder 사서
나 곧 치트 나오니까 endurance 이거 형 가져가라, 이거. 안 해줄게. 아, 아이템 뭐 나왔지? 와, 씨발!
12클러랑 12클러, 12클러, 일단 12클러.
어. 좆됐다.
그거 템 버릴 거 버려.
이거 형 코드, 그리고 코드 형이 하나 들고 다녔어? 나 이거, 나 얘네들로 이거 좀, 나 RPG 하고 올게, 나. 건물 깨기.
야, 아, 오케이.
아, 나도 근데 멀티 하나 먹긴 먹어야 되는데.
내가 여기 잡아놓을 테니까 지금
어.
너가 chieftain 나오면 chieftain이 그 홀 갖고 와서 여기다 지어라.
오케이.
Chieftain도 바로, 바로 일로 와. 여기 잡는 거 내가 볼 때 겁나 오래 걸릴 거 같고.
어.
같이 와서 같이 경험치나 먹자고. 잡을 수 있을까?
야, 내 품에 또 보냈어.
Chieftain이 좀 막아라.
어, 잠깐만, 어. 어, 뭐야. 그리폰 나왔네?
그러네. 내가 풀모 빨리 갈 수 있으면 가야 되겠는데.
그리폰 향기밖에 없긴 한데.
일단 멀티하고 천천히 하자고.
어.
아, 멀티 먹으면 되겠다.
아, 내 씨발, 나 멀티 컨트롤 지금 너무 어지러워, 지금. 아, 진짜 봐야 될 게 너무 많아.
얘는 내가 멀티 먹을게.
어.
안 써지는데? 네가 이미 해놨어 그런가?
잠깐만, 형이 그 내 치튼 좀 그것 좀 해주라, 지금.
아, 이거 홀이 안 지워져. 이거 이 아이템 안 써지는데? 오, 야, 야, 쉬어.
아, 죽었다, 이거 죽었다. 아, M성 당했어, 씨발. 아, 뭐야. 갑자기 게임이 왜 이렇게 됐지?
아직 괜찮아. 일단 멀티 돌려.
어.
아이, 씨발, 진짜 갑자기 게임이 또 짱나게 됐네.
나 칩슨 왔어?
블마가 3렙이다 보니까 세네, 좀.
야, 칩슨 커네?
잡아라! 아, 아깝다. 형 본진 뭐야?
야, 포탈 타, 가자, 가자, 가자.
아, 얘, 씨발, 갑자기 운영 존나 때리네. 방심하고 있다가. 또 휴먼 나한테 올 거 아니야, 이거, 씨.
일단은,
이 스발놈들이 이거 뒤졌다, 진짜. 아, 갇혀지기만 해봐라. 휴먼 앞마당도 저기 한번 내가 갔다 와봐야 돼. 아, 잠깐만. 이거 형, 내 이걸 리빌 좀 한번 뿌릴게. 없네. 블마로 내 저 휴먼 앞마당 일꾼만 좀 털고 올게.
오케이. 야, 너 공격력 107이야, 107.
뭐야?
맥댐.
어. <laughs>
야, 코도 빨리 하나, 그거, 코도도 하나 가자, 야, 코도.
아, 씨발, 내 비스트리 두 개 다 깨졌어.
키퍼를 가야 돼. 일단 보존 한번 쓰면, 야, 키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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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퍼.
어. 크리? 아, 휴먼이 조용하네, 갑자기.
방전 빨리 줘야 되는데. 너도 이제 멀티 돌아가는 거지?
4인킥이다. 왔다, 휴먼 나한테 왔다. 아, 타이밍 봐.
야, 지금 나 이거 땡기고 있는데.
아이씨. 아, 존나 열받네. 나이. 딱 나오자마자 저기 또 오냐?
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
아, 일단 살긴 살았다. 포탈이 없어. 아, 뭐야.
나 바로 갈게.
아이, 스발놈들이 이거 진짜.
야, 그거까지 야.
안 돼.
hex를 암에 걸고 내가 곧 던지고. 아, 넌 멀어 밖에.
흡수했어, 흡수했어. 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. 야, 다 죽었다.
이 스발놈들이 이거.
Hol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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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d. 야, hold, hold.
아, hold, hold.
본인이 형 끝났네.
그러니까 이 게임을 이거 적당히 했어야지, 이 새끼들이 말이야. 어? 형 본진 포탈, 형 지금 포탈 없거든? 내가 타고 갈게.
니가 가, 니가 가. 얼마가 차고. 내가 걸어줄게, 이것도.
어. 형, 안 맞아, 안 맞아. 형 안 맞아.
아,
잠깐만.
그냥 이기지 그거.
장은 아니야. 곰이 많긴 해. 오, 잠깐만. 나 잠깐, 나 불마 죽는다.
너 보존 있잖아 어차피.
보전 지금 치튼 태웠어, 내가. 핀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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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튼.
아 나이스.
오케이.
야 너무 센데 290.
<laughs>
아 또 왔네 이거.
아, 얘는 왜 이렇게 귀찮게 게임하지? 아씨. 내 7시 나 멀티 먹을게.
다 먹어 그냥.
나 나무 줘. 아.
그냥 내가 사줄게. 가봐.
아, 근데 얘네 게임 너무 귀찮게 하는데?
아 포탈이 없네 내 거.
포탈?
다 샀네.
일단 형, 나 치튼 도착했어. 무포는 그래도 하나 들어야겠지?
하나는 해주는 게 매너지.
무포 하나 들었다. 혹시 몰라서. 아, 원래 안 들라 했는데, 아이씨.
야 돈 좀 줘라. 56지야. 포탈 있지 너?
나 있어.
그럼 뭐 뭔 일 생기면 나한테 타줘.
어. 아, 이제 나 병력도 이제 어느 정도 갖춰져가지고, 이제 절대 안 짐, 이제 힘싸움.
어
휴먼 여기 멀티 먹었다.
와줘 와줘.
와줘야 돼? 잠깐. 나 불마랑 같이 합류해서 타야 돼가지고. 조금만 버텨보세요.
얘 뭐야 이거.
뭐야, 형, 나 본진을 붙어 타야 되네?
어
아, 저거 브레스파이어인가? 저거 그 쏘는 놈 아니야, 이거?
맞아. 오!
다 빼버려.
야.
제가 주책으로 집 팔라딘 길 막혔어. <laughs> 왜, 아직 364 크릿 뜬다.
네.
뭐야, 이 툴이 뭐야, 이거? 마페야, 이거?
<laughs>
슈현도 오렙이다. 야, 맥댐, 이거 400크리 하면 뜨겠는데?
코도만 있으면 400클릭 가능하지. 코도 언제 나와?
코도 있어.
아 있어?
코도 받아가지고 지금 저런 거야.
야 무포 버려.
버릴까, 그냥?
데미지를 더 올려.
올릴만한 아이템이 이제 없나? 구쿨 하나 있으면 딱인데.
여기 안 잡았으면 나올 수도.
나 샤먼까지 준비하고 있어, 지금. 어, 뭐야. 이터니티가 있네. 휴먼, 뭐야, 내 쪽 오나? 아, 이 새끼들 귀찮게 해야지.
아, 무서워.
저 마킹이랑 아멘 뭐야, 저거.
이거 아까 암에 그 죽으면서 던져졌다.
응, 그러니까 적당히 했어야지, 이거. 이 새끼들 이거. 어, 뭐야, 저 뭐야, 저 날 어디 가는 거야, 지금?
갈 곳 없는데.
설마 11시, 아, 11시. 나 부탁할게, 난 11시.
어.
형이 저 내 본진 저거 좀 귀찮은 거 좀 막아주라, 저거.
네, 이길 수 있을까? 아, 뭐 없네.
형이? 어. 키퍼 죽어라, 씨. 어, 아, 어블리시. 돈, 나 60, 나 68.
이것도 몇이야? 어, 뭐야.
왜? 아, 뭐, 형, 뭐, 날도 병력 얼마 없네, 지금.
투칼라, 투칼라.
걸라? 아, 나 또 포탑 타고 갈게. 바쁘다.
보여줘!
팬더, 아, 팬더.
340!
뭐야, 왜 너무, 너무 쉽게 녹는데? 팬더가?
툭툭 치가 죽는데?
<laughs>
404야, 404. 나 크리 봤어.
400 떴다고?
424.
<laughs> 아니, 뭐, 스치니까 죽는데, 팬더가? 아, 설리 팬더가 저렇게 약했어?